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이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은 머리털을 깍아 대머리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지니라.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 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제사장의 직분을 맡은 자들이 취해야 하는 거룩함의 모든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려야 하는 중대한 임무를 지닌 사람이지요. 그래서 가족의 죽음이나 배우자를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절대적인 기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절대적으로 높은 기준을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제사장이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질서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제사장부터 그들의 삶이 하나님이 뜻하신 방향에 따라 움직이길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사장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이 죽었을 때 장례 절차를 행해야 되는 과정 속에서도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한 삶을 유지해야 했고 또 결혼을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룩한 배우자의 규정을 따라가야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에 명시되어 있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이 지켜야 할 정결 기준과 성결함의 기본 원칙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기서는 일반 제사장이 지켜야 할 정결함에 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죠. 여기서는 대제사장이 지켜야 할 정결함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일반 제사장의 장례에 대한 규정이죠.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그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반 백성보다 더 높은 거룩함의 기준을 갖고 그 거룩함을 온전히 유지해야 됐습니다. 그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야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죽음의 문제였죠. 죽음은 바로 생명과 가장 멀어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제사를 올려드리는 제사장은 즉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정결하게 해야 했습니다. 특히 일반 백성들 역시 사체에 접촉하면 부정함을 입어서 칠 일이 지난 다음에 물로 자신을 깨끗하게 씻고 재와 우슬초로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치러야 했는데, 더구나 제사장은 일반 백성의 장례 규정보다도 더 엄격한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했지요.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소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자신의 신체가 시체에 닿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했습니다. 또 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이방인의 장례 풍속과 같이 자신의 머리를 깎아서 대머리처럼 만들거나 아니면 자기 얼굴 양옆에 나 있는 턱수염도 깎지 말고 또 자신의 몸에 칼자국조차 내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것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행해진 가증한 장례 풍습이기 때문에 이방인의 장례 문화로 인해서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뜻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제사장이 유일하게 부정함을 입어도 되는 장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직계가족인 부모나 형제자매, 자신의 아들, 딸, 또 결혼하지 않고 죽은 누이의 죽음에 대해서는 그들이 아무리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몸을 더럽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셨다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제사장의 결혼과 관련된 규례와 함께 제사장의 딸에 대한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은 거룩한 일을 담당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아내를 고르는 부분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까다로운 조건을 갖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곧 칠 절 말씀에 언급되어진 이 부정한 창녀 또는 이혼당한 여인은 절대로 제사장의 아내가 될 수 없었다는 것이지요. 이들에 대한 부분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부정한 창녀는 음란한 여인에 해당되고 또 이혼당한 여인은 이미 다른 남성에 의해 더럽혀진 여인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혼당한 부분에 대해서는 왜 그럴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그런데 시대적 상황으로 비추어 볼 때 그 당시에 이혼을 당한다는 것은 그 여자가 대부분 간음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여인은 제사장의 아내가 될 수 없었고 오직 순결한 처녀 또는 과부와의 결혼만 허용이 되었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든 것을 뛰어넘는 사랑과 결혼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분을 책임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의 일을 담당해야 하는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켜야 하는 규례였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음식을 바치는 일을 하는 제사장을 모든 백성이 거룩하게 여길 것을 강조하여 언급하고 있지요. 제사장의 결혼 규례까지 까다롭다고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 오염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목해야 될 또 다른 부분이 있죠. 바로 제사장 딸의 행실까지 거룩해야 함을 언급한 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를 제사장으로 둔 딸은 그 역시 제사장 가문의 가족이기 때문에 더더욱 거룩성을 유지하며 조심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행음을 하여 자신의 육신과 마음을 더럽혔다면 그것은 제사장인 아버지를 더럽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반드시 불로 태워 죽이는 화형에 처해야 했습니다. 일반 백성들의 행음 문제는 돌로 쳐서 죽이라는 것이었지만 제사장의 딸은 그보다 더 엄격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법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이죠. 그만큼 제사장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철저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단락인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대제사장의 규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장례에 대한 규례가 나오고요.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대제사장의 결혼에 대한 규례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라고 부를 정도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 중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일반 제사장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두 개의 흉패 보석을 착용하고 푸른색의 가장 화려한 예복을 입고 그들의 직무를 감당해야 했지요.
그리고 그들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다른 사람에게는 허용되지 않는 지성소에 유일하게 출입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대제사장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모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신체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활까지 최고로 엄격한 규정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했다는 것이죠. 먼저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대제사장이 제사장과 구별된 특별한 장례 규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일반 장례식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금지될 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부모가 죽었을 경우에도 그 장례를 하는 과정 가운데 자신의 머리를 풀어헤치거나 아니면 옷을 찢으며 애곡하는 일반적인 슬픔을 표현할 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 그 부모의 시체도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일반 제사장은 자기 가족의 장례의식에 참여해서 직계 가족의 주검을 만져도 됐지만 대제사장만큼은 그조차도 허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대제사장은 가족의 죽음에도 마음껏 슬퍼할 수 있는 그런 권리조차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일 년 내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일반 제사장은 장례로 인하여 생긴 부정한 기간을 다른 제사장이 일부 채워줄 수 있었지만 대제사장은 오직 한 사람만 해당되기 때문에 그가 장례로 인해서 부정함을 입게 된다면 그 어느 누구도 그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성소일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그가 부정함을 입게 된다면 성소의 직무가 십사 일 동안 금지되었습니다. 그가 행하는 모든 일이 멈춘 상태가 되어야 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레위기 십 장에 보면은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불을 들여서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아론은 그들을 위해서 슬퍼할 수도 없었고 그는 회막문 밖으로 나갈 수도 없었죠. 그로 인해 성소가 더럽혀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유독 대제사장에게 이렇게 엄격한 규정을 하신 이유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아야 되는 유일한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 곧 제사장 위임식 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들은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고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구별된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대제사장의 결혼에 관한 엄격한 규례가 등장하고 있지요. 여기서 대제사장은 일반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창녀와 이혼당한 여인 등 음란한 행위를 했던 부정한 여인과의 결혼을 금하셨습니다.
어, 유독 다른 제사장들보다 더 엄격했던 것은 십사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과부와의 결혼까지도 대제사장에게는 금하셨다는 것이지요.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대제사장의 아내 될 사람은 반드시 이스라엘 지파에 속한 순결한 처녀여야 했습니다. 우리가 그냥 살펴보면 여성의 입장에서 너무 차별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있을 수가 있지만 대제사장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 이유를 더 깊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직을 맡은 사람은 대대에 걸쳐 그의 후손이 대제사장직을 맡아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혈통에 대한 어떤 의구심이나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는 안 되었죠. 또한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순결한 미혼 여성만 결혼 대상자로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그들의 거룩성 때문에 그에 합당한 대우를 하는 의미도 있었습니다. 만약 대제사장이 처녀가 아닌 여인이나 아니면 이방인과의 사이에서 어, 자녀가 생길 경우 그 자녀는 결코 대제사장직의 임무를 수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승 자체가 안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본문 십오 절 말씀에서 그의 자손까지도 하나님의 백성 중에 속되게 부정함을 입지 말아야 할 것을 강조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함이 그 자손 대대로 남겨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제사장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 얼마나 크고 어려운 일이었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직은 오늘날의 목사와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오늘날의 타락한 목회자들을 살펴볼 때 과연 우리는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제사장직과 같은 그런 목회자들의 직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고 있는지, 또 목회자들 스스로도 직분에 대한 거룩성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제사장에게만 국한하여서 살펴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먼 이야기라 여긴다면 이미 우리는 오늘 말씀을 삶 속에서 제대로 적용하지 못할 겁니다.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목회자를 포함하여 봉사하는 모든 사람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가장 거룩하고 아름답게 지켜가도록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생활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이름으로 사는 거룩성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그분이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말씀대로 모든 생활에서 거룩성을 잘 지켜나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이 시대에 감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거룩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빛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증거하시는 표적이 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인 교회를 더럽히지 않도록 언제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의 거룩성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성에서 떠나지 말아야 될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룩한 빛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거룩한 뜻을 날마다 지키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